호림농장에 있는 현덕면 대안 사리 부녀 회장님께 미니 수선화를 또 기증했습니다. 지금 심고 계시는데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여기는 연자방아를 상징으로 이렇게 모형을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부녀회장님께서 열심히 꽃을 심고 계십니다. 이쪽에는 볼까요? 어, 벌써 이렇게 예쁘게 심어 놓으셨네요. 여기 마을 들어오는 입구라서 상당히 예쁩니다. 내년에는 순이 올라와서 더 예쁠 것 같아요. 연자방아, 디딜방아. 여기는 평택호 관광단지. 네, 미니 수선화가 거리하고 잘 맞아서 아주 예쁩니다. 농촌 풍경하고 아주 조화롭게 어울려서 보기도 좋습니다. 호림농장이었습니다.